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제가 오늘도 많이 울었습니다. 음, 어제도 제가 울었고, 올 들어서 연초 시작부터서 제가 눈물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제 눈물도 덜 날 것 같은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눈물은 마르지가 않고 더 나는 것만 같아서 저는 참 속상하긴 한데, 어제는 저희 스님들 덕분에 제가 또 많이 울었습니다. 지난 여름에 다녀가셔서 더 안 뵙기를 바랬는데, 다른 곳에서 뵙기를 바랬는데, 제가 아직도 이 자리를 지키고 있고 저 귀하신 스님들을 다시 뵙게 됐다는 게 저한테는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반가우면서도 너무 가슴이 아파서 어제도 울 수밖에 없었고, 음, 제가 오늘은 울은 이유가, 네, 동기들 이제 저희 추모방에 계시면 이미 보셨을런지 모르지만 저희 관련하여서 오늘 기사가 났습니다. 제가 이거를 연초에, 연초에 오마이뉴스 기자가 연락이 와서 인터뷰를 하였는데 장장 세 시간을 하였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인터뷰했던 것 중에 제일 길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나 정말로 너무나 진심으로 정성을 다했다고 할까요? 그럴 정도로 저한테 인터뷰를 진지하게 하셨고 그 글들을 써주셔서 오늘 내보내주셨는데 제가 오늘 너무 많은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 기사가 나줬고 배웠던 선생님들이 또 함께해 주셨고 박진 선배님이 오셔서 생각지도 못한 이런 네, 호강을 하게 해주셨고 항상 저희 여기 지키시느라고 고생하시면서도 색소폰 소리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국장님이 또 이렇게 연주셨고 항상 함께해 주시던 동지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어갖고 제가 오늘 너무너무 행복하면서도 많이 울었습니다. 네. 제가 인터뷰하는 동안에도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제가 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음, 삼성전자 서비스 기사들의 그 삶을 제가 다시, 다시 되뇌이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들추고 싶지 않았던 그들의 삶을, 그들의 이야기를 제 입을 통하여 다시 또 뱉을 수밖에 없었고, 제 남편 정우영의 삶에 대하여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고, 함께하고 있는 해고자 동지들의 이 아픈 가슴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저는 한없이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터뷰를 하는 동안은 제가 세 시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정말로 그동안 제가 못했던 그런 이야기마저도 다 들추어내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더 이상 멈춰 있을 수가 없어서 그렇게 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도중 기자가 저한테 마지막으로 삼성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하라고 이런 질문을 던졌는데 저의 답은 이거였습니다. 나는 삼성에게 하고 싶은 말이 없다. 왜? 말해봤자 소용이 없으니. 제가 본 삼성은 그랬습니다. 네, 그들은 그랬습니다. 항상 말을 뱉었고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였지만 약속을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에서 그 많은 노동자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인정하지 않았고 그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성에는 하고 싶은 말이 없다. 단지 차라리 내 머릿속에서 삼성이라는 이 두 글자를 지워버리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제가 제 남편이 삼성을 만나지 않았다면 제 남편은 제 곁에 있을 것이고 저는 이런 아픔을 겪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차라리 그걸 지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같은 또 다른 유가족이 삼성에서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네. 노동자가 있는 한, 삼성이 있는 한 노동자는 존재할 수밖에 없고 노동자가 있는 한 삼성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죽지 않고 노동자답게 살고 노동자답게 가족들과 이렇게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날이 언제쯤 올련지는 모르지만 저는 정말로 올해 들어서도 또다시 간절히 빌어봅니다. 삼성에서 두 번 다시는 저와 같은 이런 유가족이 나와서 길거리에서 해를 넘겨가면서 싸우고 길거리에서 울부짖고 눈물 마를 날이 없이 이렇게 살아가는 또 다른 유가족이 제발 또 다른 정우영이 제발 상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저는 간절히 생각해 봅니다. 삼성이 변하지 않을 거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노동자이기 때문에, 그들의 가족이기 때문에 끝없이 끝없이 변하라고 외쳐야 된다고 저 또한 깨우쳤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깨우친 겁니다. 변하지 않는다고 하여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계속 두들기고 외치고 떠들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노동자이구나 하는 거를 제가 또다시 느꼈습니다. 제게 언제 이 눈물이 다 마를련지는 모르지만 저도 그만 울고 싶습니다. 제 남편을 보내고 나면 제가 그만 울 수 있을지 아니면 십 년이 지나면 이 눈물이 멈출지 저도 알지는 못하겠으나 저도 그만 울고 싶고 저와 같이 또 다른 유가족이 나와서 이렇게 우는 날이 제발 제발 앞으로 삼성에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동지분들이 삼성이 그렇게 못하게 계속 끝까지 함께 외쳐주시고 함께 싸워주시면 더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저뿐만이 아닌 또 다른 누군가의 삶 속에서도 함께 해주시면서 함께 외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기사 많이 공유해 주시고 주변에 삼성이 이런 곳이라고 퍼뜨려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